아니요. 그냥 질산염 남은 거예요.
어 감사합니다.
밤미야, 길로 오고 있어?
응.
밤미한테 가까워지고 있다.
음.
음.
나의 나무 좀 심어줄까?
야! 내려! 그거 인벤에 넣어. 빨리 타.
아, 언니 달려.
금방 데려다 줄게.
이 달려.
어, 물도 좀 조심하.
지금 방이 딱 하나 남으셨어요.
정말 운 좋으시다.
그러니까. 근데 살짝 손 봐야 되거든요?
음.
<laughs>
<laughs> 손 많이 봐야 되거든요.
죽어라! 내리세요.
완전 무슨 완전
지금 멋있죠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훨씬 더 집 집 같은 집이 그러구만.
뭐라고?
<laughs> 어, 아니야.
어, 쟤 자꾸 온다. 오지마. 여기 이 층,
응.
여기 이 층에 오시면 방이 있거든요? 근데 여기 호로기 방처럼 이렇게 레노베이션을 해드릴 수 있으세요?
<laughs>
그 일단 그 전에 혹시
<laughs>
진짜 믿을 만하시다.
나무 좀 받을 수 있나?
네?
오토바이.
나무 어디 있어요, 나무?
나무요? 지하에요. 아, 여기 와보세요. 방은 나중에 하고요. 여기 와보시면요.
아.
여기 식당이에요. 여기 상자에 음료수랑 이런 거 있고요.
아니, 그, 아니요, 저 진짜, 아, 저 오자마자, 저 오자마자 약간 집 부숴놓은 것 같으니까 잠깐만요.
지하는 일로 오시면 돼요.
삭제.
집 부셨다고? 저 집 부셨다는데 오자마자?
예?
야, 나가!
<laughs>
<laughs>
당신 내쫓기고 싶어?
아니, 고칠게요, 고칠게요.
화학 작업대 옆에 둘게요.
너 방 만들어야 돼.
제가 방 만들어 드릴게요.
오.
저분이 해주실 거야.
아스팔트, 자갈, 콘크리트 혼합물, 모래, 작은 돌, 시멘트. 야, 우리 모래는 별로 없지 않아?
어, 뭘 어디서 구해?
어, 맞아. 모래 어디서 구해?
<gasps> 사막에서 파면 나오는 거 아니야?
헐.
헐, 삽 가지고 와서?
그리고 성훈아, 아까 전에 우리 군대 털었잖아.
어. 어.
거기 주위에 다 그 모래주머님.
헐.
어.
아, 그러네.
와, 그러면 석탄이랑 모래 구하러 가면 되겠다.
딱이다.
밤미야, 여기 문 여기 만들었어?
아이고, 수리하고 계시네. 에이, 티 안 나게 이거 빨리 바꿔. 뭐야?
와, 여기 티비도 있네.
문. 야, 문 어떻게 만들어?
음.
문.
검색해도 안 나와서. 어? 그거 왜, 왜, 왜 부셨어, 메뉴에?
무슨 문?
어? 아, 이거 그거야. 여기 위에 뭐 있어가지고 업그레이드가 안 돼.
아,
내 방 문이 없네.
안전한 목재문.
내 방 문도 만들어줘.
어, 알았어.
음. 음.
좀 비켜주시겠어요?
생각해볼게요.
됐다! 단미방 완성!
아늑하다. <laughs> 아늑하네요, 방이.
그니까요. 잘 나왔다니까요.
음.
나 여기는 좀 그건 안 돼? 여기 트면 안 돼? 나 너무 <laughs> 좀 창도 없고 여기.
그럼 여기, 여기다가 요거, 요, 요거 한 칸 떼고, 어, 여기, 어, 거기다가 창문 만들어.
<laughs>
됐다.
네.
좋네.
아, 아, 뭐 약간 그- 괜찮네요.
아, 조명도 있네. <laughs>
구경.
세찬이가 조명해주는 거야? 아, 웃겨.